야, 만옥아. 야, 유에프오 탔어? 유에프오? 어?
신문 강도가 더 세질 거야.
뭐야 이거? 밖으로 들어가 뭐 하는 거야 너?
오늘 그 선교사의 사인이 나온다는데 너한테 유리할 리 없거든.
내면 그릇 들어와가지고, 어? 장만옥, 자냐?
이완익의 사람이라.
유에프오 좀 돌려볼까?
발도 넓으셔라.
이 새끼 이거 자네.
ご覧のように、死因は銃で撃たれた死です。左の胸部と足に一発以上。
야, 만옥아, 자냐?
銃を正確に扱う者の仕業ではありません。
귀찮아? 어?
足 はか すり傷ですし、心臓は外れていますから。
자식아, 그 밑으로 숨어도 다 들려. 다 보여. 응?
銃弾の破片の位置から見て、至近距離で撃ったようだし、犯人はかなり背が高いと思われます。
<laughs> 만옥아, 장만옥, 어? 너 귀엽다 좀 오늘.
本当か。
응?
はい。本当かと聞いてるんだ。ああ、私の証言ではそうですが。
만옥 병장님,
逃げられないよう、足にまず一発。
만옥 병장님, 만옥 병장님, 고쳐 나가셔야 합니다.
座り込んだところに近づいて、
만옥 병장님.
上から下へ、胸部にもう一発。
만옥 병장님, 일어나십시오.
撃ったのは精度を上げるため。
예? 초소 가셔야 합니다. 만옥 병장님.
腕を撃たれた。
예? 예?
犯人も撃たれたと。
만옥 병장님. <laughs> 만옥 병장님, 예?
俺が撃った。
초소 가셔야죠.
あんたは手当てをした。
네? 옷 입으십시오, 빨리.
どうだ。
몸도 성치 않은 자가 총까지 맞았다.
예?
치료부터 해야 하지 않겠소.
만옥아, 너 오늘 엄청 피곤해하네.
何の解剖の鑑定書は書き直した方が
응? 만옥 병장님.
でないとあなたを殺すかもしれないから。
못 건들겠는데, 오늘.
それからこの方の亡骸は髪の毛一本触らずに置いておけ。
저기요? 저기요? 저기요?
懐構わず葬って は
만옥아, 유에프오 그만 타고, 잠 그만 자고, 어?
いけない人だから。
저기요. 수청을 들라, 이제. 만옥이? 야, 이렇게 보니까 너 얼굴 엄청 얇아 보인다. V라인이다.
いや、目
통통한데. 요렇게 보면, 어이구, 뭐야, 이거.
고양이를 꼭 지켜달라는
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, 갑자기.
안
만옥아, 골골골 하는겨?
시간이 많지가 않을 것 같구나. 그래 주겠느냐?
다들 주무시네, 오늘. 아이고, 정신없으시네, 오늘. 우리 만옥이. 어, 어, 무서워.
이보시오.
야, 무섭게 쳐다보지 마, 임마.
왜 남의 담장을 그리? 어, 우리
만옥아.
구면이지 않소? 글로리아 것 같은데.
장만옥.
김희성이요. 사람 잘못 보셨어.
또 자냐? 아이고. 이십사 시간 자는겨? 어? 너 오늘, 아까, 어? 한 열두 시간 잤잖아.
만옥이. 아유, 귀찮아. 아유, 귀찮아. 미안해. <laughs> 화났어? 어?
어, 도련님 맞으시네.
만옥이.
참으로 반갑습니다.
만세하고 뭐해? 응?
좀 급한 일이 있어서.
아니, 요새 통 얼굴도 안 비치시고 서운합니다. 다른 판이라도 생기신 거예요?
제가 요새 노름에 쓸 짝이 없어서 일을 안 하. 무슨 이야기. 반갑습니다.
야, 네가 좋아하는 미스터 선샤인 나왔는데 왜 안 봐? 어? 정만옥이. 응? 뭐 기도하는겨? 뭐 하는겨 갑자기? 기도하는겨? 아유, 핫도그 아닌데, 응? 자식아. 핫도그 아닌데, 응? 네, 보통 핥아준데 넌 깨물더라, 응? 자식아. 저기요, 선생님? 선생님, 의식 없으십니까, 선생님? 자는데 괴롭히지 말라고? 알았어, 미안해.
나으리, 조선 병무청에서 통첩이 왔습니다.
만옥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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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수사에 관한 거요.
발톱 세운겨? 응?
볼 수도 있긴 한데요. 읽어보겠습니다. 미국인 선교사 사망건에 대하여 본청은 미국의 한 개인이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조선 황제의 문서를 위조하여 이득을 취하려 한 사실을 입증하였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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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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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그 공범이자 살인을 저지른 일본인 낭인은 사형에 처하고 수사를 종결하는 나으리!
아이고, 아이고, 안 할게. 자, 자, 만옥아 자. 미안해. 자자, 아이고, 기지개 펴고 자자잉.
이 밤에 이 무슨... 왜 수사를 종결하는 거예요?
아이고,
미국의 한 개인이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조선 황제의 문서를 위조했다는 개소리는 또 어디서 나온 거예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러면 증거이 아니에요.
그래, 알았어. 잘게.
이미 종결된 수사.
미안해. 다시 넣어드릴게.
조선의 일이니 그러내야 이번엔 무고하다 손쳐도 언젠간 그리 될 저고 나서 보아하니 그 성...
유에프오 갑니다. 유에프오 갑니다. 들어가십시오. 컴퓨터 밑으로 가십시오. 주무셔, 만옥이.